안녕하세요, 글로벌 모터즈 육동진입니다. 이번에 가져 나온 차는 폭스바겐 플래그십이자 준대형 에스유브이 투아렉입니다. 세단 플래그십이었던 페이톤이 단종되면서 브랜드의 맏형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그만큼 집안의 대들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브랜드명에서 알 수 있듯이 대중성을 목적으로 두고 있는 폭스바겐의 일억이 넘는 차를 판다. 다소 생각하기 힘든 일이지만 폭스바겐은 어쨌든 모든 세그먼트를 아우르는 힘이 있습니다. 폭스바겐은 전동화 전환 시점에서 폭스바겐이 가지고 있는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투아렉 가격은 팔천만 원 후반대에서 시작하지만 오늘 가져 나온 이 시승차는 최상위 트림이라고 R라인이라고 하는데 여러가지 사양이 더 더해져서 일억이 조금 넘습니다. 이십 인치 휠을 달고 있고 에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는 게 조금 특징적입니다. 승차감을 면면히 고려한 선택이고요. 여러가지 사양들도 요즘 트렌드에 맞게 꼼꼼하게 챙겨둔 것 같습니다. powertrain은 삼 점 영 리터 V six 디젤 엔진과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연동돼 최고 출력 이백팔십육 마력, 최대 토크는 육십 점 이 킬로그램 미터를 냅니다. 체급에 비해서 적당한 수준입니다. 그럼 디테일을 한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일단 이전 모델과 달라진 게 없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투아렉을 못 보셨던 분들이나 이제부터 생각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궁금한 게 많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차는 준대형 에스유브이 세그먼트에 있습니다. 차체 길이는 사천팔백팔십 밀리미터로 요즘 쉽게 볼 수 있는 오 미터가 넘는 대형 에스유브이들보다는 좀 작습니다. 너비는 천구백팔십오 밀리미터에 높이는 천육백팔십 밀리미터, 그리고 휠 베이스가 이천팔백구십구 밀리미터입니다. 쉽게 국내 경쟁 모델을 살펴본다면 아마도 팰리세이드와 비교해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팰리세이드의 휠 베이스가 백 밀리미터 정도 더 깁니다. 따라서 팰리세이드가 좀 더 크다고 볼 수 있죠. 가격 때문인지 디자인 때문인지 존재감은 더 크게 느껴지는 것도 있긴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투아렉의 목적성 때문입니다. 이 부분은 얘기가 길어질 것 같으니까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좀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체 실루엣은 전통적인 투박스 스타일의 에스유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통적이죠. 하지만 뒤를 살짝 낮추는 fastback 스타일이 요즘 유행인데 그 스타일을 따르고 있지는 않습니다. 물론 준대형 이상의 에스유브이들에서는 fastback이 별로 효율성이 없습니다. 실용성이 더 강조돼서인지 뭐 오히려 차체가 작아 보일 수도 있는 거죠. 아무튼 캐릭터 라인도 크게 많지도 않은데 가까이서 보면 조금 더 커 보인다는 느낌이 들고요. 멀리서 보면 좀 더 작아 보인다는 느낌입니다. 상대적으로 볼륨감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준대형 차로 현대 팰리세이드와 기아 모하비 같은 차들과 경쟁하는데요. 이런 경쟁차들과 다른 점은 삼 열 시트가 없는 순수 오 인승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팰리세이드도 육 인승, 칠 인승 모델이 나오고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지만 아우디 큐 세븐도 칠 인승 모델로 나옵니다. 여분의 시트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마 공간 활용성에서 좀 더 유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삼 열 시트가 차지하는 공간에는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일단 드는 생각은 역시 비싼 이유가 있구나 하는 것입니다. 화려한 ambient light에서부터 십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 가운데 이 터치스크린은 십이 점 삼 인치 크기인데요. 디지털 클러스터와 걸림턱 없이 하나로 이어지는 것도 특징적입니다. 폭스바겐이 원래 가성비로 명성이 자자한데 일억이 넘는 투아렉이 가성비가 그렇게 좋을까 하는 걱정이 되기는 했었습니다. 여기 일체형 디스플레이는 이음새가 살짝 보이기는 하긴 하는데 물론 뭐 일단 일체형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스티어링 휠에 가려지는 부분이라 거부감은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폭스바겐은 이걸 이노비전 콕핏이라고 부르는데요. 손을 가까이 대면 작동합니다. 얼핏 보기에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건 맞지만 일상에서도 좋을까 정말 오래 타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로 이어진 것 같은 커다란 디스플레이는 어떤 패널을 쓰느냐에 따라 좋고 나쁨이 갈리는 것 같습니다. 검은색을 진짜 검은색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오엘이디라고 들었는데요. 정말 검정색이어야지 블랙 하이 글로시 바탕에 좀 더 자연스럽게 어울릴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차에서도 괜찮아 보이긴 하지만 뭔가 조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대신 센터 fascia에 적용된 은색 트림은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송풍구 위치도 꽤 논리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 모니터 아래쪽에 있는데요. 특히 손에 땀이 많으신 분들한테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손에 땀이 많은데요. 기어봉에 이렇게 손을 얹어 놓고 있으면은 바람이 나와서 땀을 식혀주거든요. 가만히 보다 보면 물리적 버튼이 많이 사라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부분 센터 fascia에서 모니터 화면으로 버튼들이 다 녹아 들어갔습니다. 다른 브랜드들이랑 지향점이 비슷해진 건데요. 사용법은 일반 타블렛을 쓰는 거랑 별 차이가 없습니다. 홈 버튼이 아래쪽에 있고 자주 쓰는 버튼들은 위아래 그리고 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 방에 작동돼야 하는 버튼들은 센터 콘솔 앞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차체 높이 조절이라든지 주행 모드 변경, 그리고 파킹, 그리고 볼륨 조절, 그리고 스타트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는 번외의 이야기인데 최근 전기차들이 나오면서 전반적으로 차 실내 공간의 변화가 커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엔진룸이 없어지니까 overhang과 rear hang이 길어져 공간이 생기고요. 모터를 앞뒤로 달면서 엔진과 이어주는 구동축 자리가 남게 됩니다. 내부에서는 단적으로 변속기 레버를 감추는 추세이기도 합니다. 지금 이 레버는 스티어링 휠 뒤쪽으로 가는 거죠. 벤츠가 그렇게 하고 있고 현대차도 지금 막 그런 식으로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공간 활용성을 위해서죠. 하지만 지금 투아렉은 이천십팔 년에 나온 차이기도 하고 뭐 연식 변경이 됐다고 하더라도 그때 나온 차가 이어지는 거니까요. 스티어링 휠 쪽이 아니라 지금 여기 센터 레일 쪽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뭐 클래식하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공간 활용성을 위해서는 바뀌는 게 맞긴 하겠죠. 하지만 투아렉은 스티어링 휠의 림 두께나 변속기 레버나 모두 기존 내연기관 차들의 특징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들은 충분히 있습니다. 유에스비 등 소켓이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는 유선으로 연결해서 쓸 수 있습니다. 뒷좌석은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널찍하고 사 대 이 대 사 분할로 쓰임새도 괜찮습니다. 뒷좌석 역시 개별 온도 조절 기능이 있고요. 열선 정도는 마련되어 있습니다. reclining 기능도 있어서 chauffeur driven에서도 충분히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자, 투아렉 시승에 나섰는데요. 투아렉은 과거의 영광이 있는 차입니다. 뭐 지금도 그 후광이 다른 차들에게 비춰지고 있기도 하고요. 살펴볼 수 있는 모델은 아우디 큐 세븐, 아우디 큐 에잇, 뭐 워낙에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지금은 뭐 카이엔, 벤틀리의 벤테이가 같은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죠. 이 플랫폼은 정말로 정말로 폭스바겐이 자랑할 만한 기술입니다. 플랫폼이라는 게 우리말로 얘기를 바꿔서 하자면 뼈대라는 건데요. 이 뼈대라는 게 찰흙을 빚더라도 안에 철사 같은 게 들어가잖아요. 차체를 지탱해 줄 뭔가가 필요한 거죠.
그게 바로 플랫폼입니다. 폭스바겐에서 자랑하는 이 지금은 엠엘비 에보라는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는 피엘 세븐티원이나 피엘 세븐티투 뭐 이런 플랫폼을 사용했습니다. 실제로 이 플랫폼은 매우 복잡한 관계가 있는데요. 차체 무게에서부터 부피까지 퍼포먼스 모든 곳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이라는 게 가장 중요하죠. 플랫폼을 하나 개발하고 나서 이 차에 쓰고 저 차에 쓰고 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지금 이 엠엘비 에보 플랫폼 같은 경우도 이 차에 쓰고 카이엔도 쓰고 벤테이가도 쓰고 아우디 큐 세븐 큐 에잇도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최근에는 아우디 큐 세븐 큐 에잇 시리즈랑 또 이 투아렉이랑 가격 비교가 되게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아렉 R라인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일억이 조금 넘어갑니다. 일억 이백삼십 몇만 원인가 그런데요. 개별 소비세 혜택 받아가지고 그렇습니다. 이 가격이 아우디 큐 세븐의 기본형 모델보다 가격이 비쌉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같은 값이면 아우디 큐 세븐 사지 왜 이걸 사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아우디 큐 세븐과 이 차의 차이를 본다면 일단 소재 부분도 소재 부분이지만 물론 아우디 큐 세븐이 소재 쪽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에 들어가는 기술들은 그에 못지않은 상당히 많은 기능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특히 서스펜션 같은 경우인데요. 이 차가 자랑하고 있는 게 지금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승차감이 상당히 좋다고들 하거든요. 삼 점 영 리터 디젤 엔진을 달고 승차감이 좋다. 그만한 이유를 만들어내는 게 바로 에어 서스펜션인 것 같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을 쓰는 이유는 앞서 말했듯이 승차감 때문입니다. 에어 서스펜션이 승차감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주는데요. 세단형 페이톤이 단종되면서 투아렉이 폭스바겐의 플래그십으로 됐습니다. 플래그십으로 되면서 좀 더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가져갈 필요가 있었거든요. 확실히 승차감에서는 뛰어나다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예전에 아우디 큐 세븐을 탔던 때가 잘 기억이 나진 않지만 그때에 못지않을 만큼 정말로 훌륭한 승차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디젤 차에 탔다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을 정도로 편안합니다. 거기에 더해지는 게 실내 정숙성이거든요. 디젤 엔진 소음이 실내로 크게 들어오지 않습니다. 이게 디젤 차인지도 모를 정도입니다. 풍절음도 크지 않고요. 속력을 내더라도 노면 소음도 크지 않은 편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서스펜션 덕분이죠. 이제 코너링을 할 때 높낮이 조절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왼쪽으로 쏠린다 하면 왼쪽을 살짝 들어준다든지 이제 공기 밸런스를 맞춰주는 거죠. 코너링을 할 때 운전자의 쏠림이 조금 덜합니다. 그래서 세단에 타고 있는 것처럼 편안한 승차감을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앞서 얘기 드렸다시피 지금 이 차에는 삼 점 영 리터 배기량의 V형 육 기통 디젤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변속기는 팔 단이고요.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육 마력입니다. 여기서 뭐 세팅 변경으로 출력을 더 높일 수도 있었겠지만 이 정도가 딱 적당한 수준이라고 제조사가 판단했기 때문에 넣은 거거든요. 실제로 타봐도 가속감이나 출력이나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원하는 만큼 속도를 뽑아낼 수 있고 원하는 만큼 가속할 수 있습니다. 보통 이 정도 준대형급의 차들이 아무리 큰 엔진을 갖다 넣더라도 제로백이 구 초, 팔 초, 이 밑으로 내려오기가 힘들거든요. 근데 이 차는 칠 초대로 내려갔다는 것 자체가 성능에 그만큼 자신감이 있다라는 얘기죠. 자, 스포츠 모드로 바꿨는데요. 한번 가속을 해보겠습니다. 변속감이 좀 느껴지기는 하는데요. 어쨌든 불편함 없이 매끄럽게, 상대적으로 꽤 괜찮게 매끄럽게 주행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폭스바겐 투아렉을 타봤습니다. 어디에 초점을 맞춰야 할지 모를 정도로 특징이 많은 차입니다. 비교해 볼 것도 많고 옛날에 잘 나가던 시절의 얘기도 많고, 어쨌든 지금도 브랜드에서 맡은 역할을 잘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앞으로 전동화 전환이 본격화되면서 아마도 제일 빨리 없어질 차로도 꼽히기 때문에 그 점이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기사를 보니까 미국 사람들 절반 이상이 전기차로 바꿀 생각이 없다고 하던데, 정말 그게 사실이라면 나중에 정말 반만 전기차 혹은 반만 내연기관차들, 그 전부 다 그런 식으로 있다면 선택지도 다양해질 것 같고 정말 이상적인 그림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그럼 지금까지 글로벌 모터즈 육동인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